제 낡은 서랍장 가장 깊은 곳에는 남편이 남기고 간 낡은 만년필이 하나 있습니다. 재혼을 하고 10년이 넘도록 그 서랍만은 열어보지 않았지요. 그런데 얼마 전 지금의 남편이 무심코 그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제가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작은 쪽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제 첫 남편의 필적이 분명한 그 쪽지를 읽는 순간 저와 지금의 남편, 그리고 먼저 떠난 그 사람까지 우리 세 사람의 기나긴 인연의 비밀이 비로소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다시 행복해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남편을 보내고 찾아온 지독한 외로움에 못 이겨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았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죄스러웠습니다. 웃다가도 먼저 간 그 사람 생각에 울컥했고 따뜻한 밥을 함께 먹다가도 목이 메었습니다. 사람들은 제게 복이 많다 했지만 저는 밤마다 소리 없이 울어야 했습니다. 재혼은 제게 구원이었을까요? 아니면 더 깊은 외로움의 시작이었을까요? 오늘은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한 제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보려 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지금의 남편이 제게 과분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저 역시 그렇게 믿었지요. 평생을 헌신적이고 다정한 사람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자녀들과의 재산 문제로 크게 다투던 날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지난 수십 년간 제게 숨겨왔던 진심을 말입니다. 놀랍게도 그 진실은 저를 절망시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부부를 더 단단하게 묶어주는 예상치 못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다 못해 제 몸의 모든 온기를 다 내어주고 쓰러져가는 계절이었습니다. 창밖의 감나무는 마지막 잎새까지 바람에 실어보내고 앙상한 가지만 남아 시린 하늘을 이고 있었습니다. 제 마음도 꼭 저 감나무 같다고 그렇게 생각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첫 남편을 떠나보내고 꼬박 10년의 세월이 흐른 뒤였지요. 제 이름은 김영숙, 올해 71입니다. 평생을 성실한 남편과 함께 알뜰살뜰 살림을 꾸려왔고 하나뿐인 아들을 정성껏 키워 가정을 이루게 했습니다. 남편은 45세 이른 나이에 암 선고를 받았고 3년을 투병하다 마침내 제 곁을 떠났습니다. 그의 마지막 숨결을 지켜보던 그날 밤 세상의 모든 빛이 한꺼번에 꺼져버린 듯 했습니다. 시간이라는 약은 무디기만 해서 그리움이라는 병을 뿌리 뽑지는 못하고 그저 통증에 익숙해지게만 만들 뿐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저를 반기는 것은 냉랭한 공기와 무거운 침묵이었습니다. 손주 녀석은 학원에 치이고 학교 숙제에 치이며 하루가 다르게 커가느라 할미를 찾을 시간이 없는 듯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걸려오는 전화는 안부를 묻는 의무감과 혹시 무슨 일이 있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반반씩 섞여 있었습니다. 어머니 잘 지내시죠? 라는 짧은 질문에 저는 그래, 잘 지낸다 라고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그 전화가 끝나고 나면 저는 더 깊은 적막 속으로 가라앉곤 했습니다. 제 삶은 그렇게 천천히 소리 없이 멈춰가고 있었습니다. 마당가에 놓인 낡은 평상에 앉아 하염없이 해가 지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유일한 소일거리였습니다. 서쪽 하늘이 핏물처럼 붉게 물들기 시작하면 저는 주섬주섬 몸을 일으켜 차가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이가 살아있을 적에는 저녁 노을이 참 곱다고, 내일은 날이 맑으려나 보다, 그런 시시콜콜한 이야기라도 나눌 수 있었지요. 계절이 또 한 번 바뀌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지만 제 마음속 계절만은 여전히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노래교실 모임이 있다는 소식을 아들이 전해주었습니다. 집에만 계시지 말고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시라고 권했지요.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낯선 사람들 틈에 끼어 어색하게 앉아있을 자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들이 계속 성화를 부려 마지못해 한 번만 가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복지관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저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중간에 내려서 그냥 집으로 돌아갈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렇게 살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은 생을 이렇게 기억의 무덤 속에 갇혀 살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노래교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낯선 얼굴들이 일제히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애써 웃음을 지으며 구석 자리로 향했습니다. 선생님이 반갑게 인사를 건네고 옆자리 할머니가 먼저 말을 걸어왔습니다. 처음 오셨어요? 저도 얼마 안 됐어요. 우리 같이 앉아요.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제 긴장을 조금 풀어주었습니다. 그날 부른 노래는 옛날 가요였습니다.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즐겨 듣던 노래였지요. 가사를 따라 부르다가 목이 메어왔습니다. 눈물이 핑 돌아 더 이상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조용히 화장실로 가서 눈물을 닦아내고 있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괜찮으시냐고 묻는 남자 목소리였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니 50살쯤 되어 보이는 한 남자분이 염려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잠깐 옛 생각이 나서 그랬다고 둘러댔지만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자신도 몇 해 전 부인을 먼저 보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노래교실에 나와도 가끔 그런 날이 있다고요. 저희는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날 노래교실이 끝나고 그분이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복지관 앞 벤치에서 잠깐 이야기를 나눠도 되겠냐고요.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거절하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오랜만에 누군가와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자판기 커피를 마셨습니다. 저녁 해가 서쪽으로 기울고 있었고 공원에 나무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제게 그동안 어떻게 지냈느냐고 힘들지는 않았느냐고 덤덤하게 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특별할 것 없었지만 그 질문에는 이상하게 마음을 여는 힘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마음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를 조금씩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을 잃고 찾아온 공허함, 아들이 걱정되어 애써 괜찮은 척해야 하는 고단함, 밤마다 찾아오는 외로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분은 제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중간에 말을 끊거나 쓸데없는 위로를 건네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귀 기울여 들어주었습니다. 그분도 자신의 이야기를 조금씩 풀어놓았습니다. 부인과 45년을 해로했다고 했습니다. 암으로 3년을 투병하다가 세상을 떠났다고요. 제 남편과 비슷한 병이었고 투병 기간도 비슷했습니다. 저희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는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끼리만 알 수 있는 무언의 공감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 노래 교실에서 만났습니다. 노래를 부르고 나면 어김없이 벤치에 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날씨 이야기, 건강 이야기, 자식 이야기 같은 일상적인 것들이었지만 그 시간이 제게는 무척 소중했습니다. 일주일 내내 기다려지는 시간이 생긴 것입니다. 그분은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지만 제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무심코 뱉은 말 한마디도 허투루 듣는 법이 없었습니다. 날이 춥다 하면 다음 만남에는 따뜻한 손난로를 건넸고 무릎이 시리다 하면 어디서 들었는지 무릎에 좋다는 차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저희는 정자로 뛰어들어가 비를 피했습니다. 빗물이 연못 수면을 두드리는 소리가 경쾌했습니다. 그분이 조심스럽게 제 어깨에 자신의 겉옷을 걸쳐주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래전 죽었다고 생각했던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이었습니다. 얼어붙었던 제 마음에 그의 온기가 스며들기 시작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메말랐던 제 일상에 잔잔한 웃음이 생기고 아침에 눈을 뜰 때 기다려지는 사람이 생겼다는 것만으로도 세상은 다른 빛깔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두 번의 계절이 바뀌고 가을이 다시 찾아왔을 때였습니다. 단풍이 곱게 물든 어느 오후 그분이 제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혹시 남은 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제 마음을 받아주실 수 있겠느냐고요. 캄캄한 밤길을 혼자 걷는 것보다 서로의 손을 잡고 의지하며 걷는 것이 어떻겠냐고 했습니다. 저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밀려왔습니다. 먼저 떠난 남편에 대한 미안함과 죄책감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배신하는 것 같았습니다. 40년을 함께한 남편을 배신하고 다른 사람의 손을 잡는다는 것이 죄스러웠습니다. 그 결심을 아들에게 털어놓았을 때 아들의 얼굴에는 기쁨보다는 당혹감이 먼저 스쳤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던 아들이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의 인생이니 존중한다고 말했지만 그 목소리에는 미세한 가시가 돋아 있었습니다. 재산은 어떻게 하실 거냐고, 지금 살고 계신 이 집은 아버지와의 추억이 깃든 곳이 아니냐고 애둘러 물어왔습니다. 아들의 마음을 왜 모르겠습니까? 제가 새로운 행복을 찾는 것을 축복하기보다 그로 인해 생길지 모를 복잡한 문제들을 먼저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섭섭한 마음이 들었지만 애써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내 남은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려는 결정이라고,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다독일 뿐이었습니다. 그의 자녀들 반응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아버지의 행복을 바란다고 했지만 행여나 자신들에게 돌아올 재산이 줄어들까 노심초사하는 기색이 역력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자식들에게 축복받지 못할 외로운 성 두 개가 그저 서로에게 가까이 다가가려 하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미 서로에게 의지하는 법을 배워버렸고 함께하는 시간이 주는 위안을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막상 함께 살림을 합치고 나니 저희가 마주한 것은 낭만적인 황혼이 아니라 지극히 현실적인 문제들이었습니다. 수십 년을 다른 방식으로 살아온 두 사람이 한 공간에 머무는 것은 생각보다 많은 인내와 노력을 필요로 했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부터 활짝 열어 밤새 묵은 공기를 내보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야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지요. 하지만 그분은 아침 공기가 차다며 이불 속에서 한참을 뭉그적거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창문을 활짝 열면 그분은 추워서 잠을 깨고 저는 그런 그분을 보며 답답해했습니다. 저는 맵고 짠 음식을 좋아했습니다. 얼큰한 찌개에 밥 한 그릇 뚝딱 비우는 것이 행복이었지요. 하지만 그분은 싱겁고 슴슴한 음식을 좋아했습니다. 혈압이 높아 짠 음식을 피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매번 두 가지 반찬을 준비해야 했고 그것이 점점 피곤해졌습니다. 사랑이라는 콩깍지가 씌었던 젊은 시절에도 숱하게 다퉈거늘 모든 것이 익숙하고 굳어져 버린 이 나이에 서로를 바꾸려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점점 말을 아끼게 되었습니다.
따뜻한 대화가 오가던 식탁은 그릇이 부딪히는 소리와 텔레비전 소리만 남은 침묵의 공간으로 변해갔습니다. 함께 있기에 외로움은 희미해졌지만 그 자리를 예기치 못한 불편함과 어색함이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내가 원했던 삶이었을까? 차라리 혼자였던 시절의 외로움이 더 견디기 쉬웠던 것은 아닐까 하는 후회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갈등의 골이 가장 깊어진 것은 첫 명절을 앞두고서였습니다. 추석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아들 내 집에서 명절을 쇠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하지만 그분은 자신의 딸 네 집에 먼저 들르기를 원했습니다. 자기 자식들도 아버지와 명절을 보내고 싶어 한다고 했습니다. 서로의 자식들을 향한 마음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저희의 대화에는 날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내 아들을 무시하는 것 같다고 제가 말하자 그분은 당신이야말로 내 자식들을 존중하지 않는다고 맞받아쳤습니다. 결국 저희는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서로에게 해서는 안 될 말들이 오갔습니다. 당신 부인은 이렇지 않았다. 내 남편은 저렇지 않았다. 각자의 지난 배우자와 비교하는 해서는 안 될 상처까지 주고받았습니다. 그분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분은 거실 소파에서 저는 안방 침대에서 등을 돌리고 잠이 들었습니다. 한 지붕 아래 있었지만 저희 사이의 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멀게 느껴졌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며칠간의 냉전이 이어졌습니다. 집 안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숨소리마저 조심스러웠습니다. 서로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애썼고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식사도 각자 따로 했습니다. 저는 짐을 싸서 아들 내 집으로라도 가버릴까 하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습니다. 모든 것을 끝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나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혼은 실수였다고 저 자신을 자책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집 안을 정리하다가 제 낡은 서랍장 가장 깊숙한 곳을 무심코 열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첫 남편의 유품 몇 가지를 넣어둔 저만의 공간이었습니다. 그이가 마지막까지 손에서 놓지 않았던 낡은 만년필, 닳고 닳은 가죽 지갑, 그리고 빛바랜 가족 사진 몇 장이 들어있었지요. 만년필을 꺼내 들자 남편의 온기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손가락으로 만년필을 쓰다듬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 만년필 아래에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작은 쪽지 하나가 놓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곱게 접힌 하얀 종이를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곳에는 제게 남기는 남편의 마지막 편지가 그의 서툴지만 정직한 글씨체로 적혀 있었습니다. 영숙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네 곁을 떠난 뒤겠지. 미안하다. 먼저 가게 돼서. 나는 내가 혼자 남는 것이 가장 걱정된다. 내가 얼마나 외로워할지 뻔히 보이는구나. 그래서 내 오랜 친구에게 부탁을 했다. 내가 세상을 떠나거든 가끔 우리 영숙이를 찾아가 달라고. 외롭지 않게 말벗이 되어달라고. 그 친구는 좋은 사람이다. 내가 다시 행복해질 수 있다면 그것이 내가 바라는 전부다. 미안하고 고맙다. 사랑한다. 쪽지를 든 제 손이 가늘게 떨렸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지금의 남편이 제게 다가온 것이 단순한 우연이나 개인적인 감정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사실, 그 뒤에는 먼저 떠난 남편의 깊은 사랑과 배려가 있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죄책감과 미안함에 시달렸던 모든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것은 배신이 아니라 사랑의 연장이었던 것입니다. 남편은 죽어서도 저를 사랑하고 있었고 그 사랑의 방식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저는 쪽지를 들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소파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던 그분이 저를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제 얼굴에 눈물이 가득했으니까요. 저는 아무 말 없이 그에게 쪽지를 건넸습니다. 쪽지를 읽어 내려가는 그분의 눈시울이 점점 붉어졌습니다. 한참을 쪽지를 바라보던 그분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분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맞다고 자신은 영숙 씨 남편의 오랜 친구였다고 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형제처럼 지냈고 서로의 집을 오가며 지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제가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친구와의 마지막 약속을 지키기 위해 제게 다가왔지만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저라는 사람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차마 그 사실을 털어놓을 용기가 없었다고, 먼저 떠난 친구의 자리를 자신이 차지하는 것 같아 늘 미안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저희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오해와 서운함, 그리고 말하지 못했던 진심을 모두 꺼내놓았습니다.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해방의 눈물이었습니다. 저희는 완벽한 타인이 만나 새로운 가족이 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빈자리를 남은 두 사람이 서로의 온기로 채워주며 함께 걸어가기로 약속한 동반자였던 것입니다. 그 깨달음의 순간 저희를 짓누르던 모든 갈등의 무게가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저희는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서로를 바꾸려 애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로의 다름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때로는 한 발짝 물러서서 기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싶은 저를 위해 그분은 이불을 한 겹 더 덮었습니다. 짠 음식을 좋아하는 저를 위해 제 반찬은 따로 간을 했습니다. 저도 그분을 배려하기 시작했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를 줄이고 그분의 물건들을 제 마음대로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는 양쪽 자녀의 집을 하루씩 번갈아 방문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첫날은 제 아들 네 집에서, 둘째 날은 그분의 딸 네 집에서 보내기로 했습니다. 재산 문제도 명확히 정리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저희 두 사람의 행복을 위해 사용하되 나중에는 각자의 자녀에게 공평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미리 법적인 절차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걷어내고 나니 자식들과의 관계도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저희의 재결합을 경계하던 아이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에게 든든한 의지가 되어주는 저희의 모습을 보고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행복하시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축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 행복하다. 고맙다, 아들아. 라고 대답하는 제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물론 재혼 생활의 그늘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아침에 마시는 커피 농도 하나로 티격태격할 때도 있고 먼저 떠난 배우자에 대한 그리움이 불쑥 찾아와 서로를 쓸쓸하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는 압니다. 완벽한 행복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재혼의 장점은 외로움이 사라진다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아플 때 옆에서 죽을 끓여주고 밤늦게 함께 텔레비전을 보며 웃고 오늘 하루 무슨 일이 있었는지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눌 상대가 있다는 것, 그 사소한 일상들이 모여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드는지를 매일같이 깨닫고 있습니다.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며 함께 운동을 하고 젊은 시절에는 엄두도 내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을 배우러 다니는 소소한 기쁨도 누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함께 서예 강좌를 등록했습니다. 붓을 잡는 것이 어색했지만 서로의 삐뚤빼뚤한 글씨를 보며 함께 웃었습니다. 반면에 단점 또한 분명히 존재합니다. 평생을 지켜온 각자의 생활 방식을 조율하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숙제이며 서로의 자녀들 사이에서 현명하게 균형을 잡는 일은 늘 조심스럽습니다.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이 간절하게 그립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는 그 모든 어려움까지도 우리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재혼은 행복의 완성형이 아니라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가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해 질 녘 이제는 제법 익숙해진 그분의 온기가 느껴지는 방 안에 앉아 창밖을 바라봅니다. 앙상했던 감나무 가지 끝에 어느새 작고 파릇한 새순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제 삶도 그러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마른 가지 위에서 저희는 서로의 존재를 통해 다시 한번 꽃을 피울 용기를 얻었습니다. 세월은 강물처럼 흘러 여기까지 왔지만 어쩌면 제 인생의 진짜 봄은 지금부터 시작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첫 남편이 남긴 사랑의 메시지 덕분에 저는 죄책감 없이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 다시 한번 살아갈 이유를 찾았습니다. 지금의 남편과 함께 저녁 산책을 나갑니다. 석양이 온 세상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그분이 제 손을 꼭 잡습니다. 그 손의 온기가 제 가슴속까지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우리는 천천히 서로의 보폭을 맞춰가며 걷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황혼이 외롭지 않기를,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따뜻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재혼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완벽할 필요도 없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함께 걸어갈 용기만 있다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계절을 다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